자외선 차단제 없이 오늘도 집을 나서고 있지 않으신가요? 여러분의 방심이 바로 피부 노화로 향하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사실, 모르셨던 분들을 위해 오늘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화에는 기본적으로 내인성 노화와 외인성 노화가 있는데요. 먼저 내인성 노화는 유전과 인종에 의해 결정되어 외부 영향과 관계없이 자연적으로 일어난 반면에 외인성 노화는 후천적 요인에 의해 일어납니다. 특히 피부는 우리 몸을 감싸는 제일 표면에 자리한 장기라 외부 환경의 영향을 제일 많이 받는데요. 따라서 인간에게 일어나는 노화 과정에서 약 80%에 해당하는 외인성 노화 중 가장 두드러진 변화를 겪는 것이 피부라 할 수 있죠. 흡연, 음주, 스트레스 등 외인성 피부 노화의 원인은 매우 다양하지만 원인의 80%는 자외선 때문이랍니다. 2012년 4월 저명한 의학 학술지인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에 28년간 미국에서 배달 트럭을 운전한 한 69세의 남성의 얼굴 사진이 공개되었는데요. 놀랍게도 운전하느라 햇빛에 장기간 노출되었던 왼쪽 뺨이 노화로 심하게 손상된 모습이었죠. 자외선이 피부에 진피 깊숙이 침투하면 피부에 탄력을 주는 콜라겐과 엘라스틴에 손상을 주면서 노화로 인한 주름이 두드러지는데요. 자외선은 햇빛에 오래 노출되면서 생기는 화상인 일광 화상이나 불규칙한 색소 침착 외에도 잡티, 주근깨, 기미가 생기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일광 흑자, 검버섯 등이 얼굴에 생기면서 깊은 주름을 만드는데요. 이로 인해 더욱 나이 들어 보이는 얼굴이 될 수 있답니다. 노화 외에도 자외선은 피부암의 전조 증상인 광선각화증부터 기저세포암, 편평세포암, 흑색종 같은 피부암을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자외선 차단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서 노화나 피부 질환 예방을 할 수 있을까요? 그건 바로 자외선 차단제입니다. 노화의 주범으로 손꼽히는 자외선은 UVA, 즉 자외선 A, 장파장 자외선이고요. 또 UVB, 자외선 B, 중파장 자외선 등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특히 자외선 A는 유리창이나 블라인드, 커튼 등을 뚫고서 실내까지 전달되는 자외선이기 때문에 매일 아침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야 광노화를 최소화하고 피부암을 예방할 수 있답니다. 이때 자외선 차단 지수인 SPF를 잘 알아두셔야 합니다. SPF는 Sun Protection Factor의 줄임말로 선크림을 피부에 고르게 발랐을 때 자외선 B를 얼마나 잘 차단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라 할 수 있는데요. SPF가 높을수록 자외선 B뿐만 아니라 자외선 A 차단 효과도 높습니다.
자외선 A에 대한 보호 효과는 PA, 즉 Protection Against UVA라고 해서 플러스 표시를 1개에서 4개까지 표시해서 SPF와 구분을 합니다. 따라서 제품을 고르실 때 가급적이면 SPF 50 플러스라고 표기되어 있으며 PA 표시도 플러스 표시가 3개 이상인 제품, 즉 자외선 A 및 자외선 B 모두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기능을 지닌 선크림이 좋습니다. 바를 때에는 500원짜리 동전 크기만큼 짜서 골고루 펴 바르시고 특히 눈두덩에도 꼼꼼히 바르시고요. 약 20분 정도 충분히 피부에 흡착시킨 후에 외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물에 젖거나 땀이 많이 흐르는 더운 여름날에는 두세 시간마다 덧바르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자외선 차단제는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개념이었다면 자외선에 지속적으로 노출되어 발생하는 광노화를 감소할 수 있는 물질은 현재로서는 레티노이드 성분이 유일합니다. 이 중 레티놀은 비타민 A의 순수한 형태로 알려져 있는 성분인데요. 피부세포의 분화를 촉진하는 한편 콜라겐과 엘라스틴의 생성과 합성을 유도해서 주름을 감소시키고 피부 탄력을 높이는 효능을 지니고 있답니다. 따라서 매일 저녁 레티놀 성분을 사용하면 표피 세포 분화를 정상화시키고 진피 콜라겐은 재생시키고 또 염증은 감소시켜서 결과적으로 칙칙한 피부가 환해지고 또 색소 침착이 호전되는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또 이를 통해 잔주름이 펴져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암까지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앞서 후천적 요인에 의해 나타나는 외인성 노화 중에 80%가 자외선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침마다 외출하지 않더라도 자외선 차단제를 필수로 바르시는 것이 중요하며 저녁에는 레티놀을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 열심히 노력하신다면 보다 건강한 피부로 안티에이징의 삶을 실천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